짬뽕이 어떻게 디저트냐. 끝. 그거 해야 되지, 이거 so that. 힘내. 야, 근데 이번에 시험 쉬워, 진짜로. 또 이렇게 얘기하면 선생님 입장에서 쉬운 거 아니에요? 이러거나 <laughs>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러거나. 쉽다고 쉬워. 이과 문법이 공통점이 있어요. 이거 얘기했던 것 같아. 별로 안 어려운데 되게 중요해. 이거 얘기했지?
네.
So that. So that에 옆에다가 이렇게 써놔. 목적. 바질 심으러 가나 보다. 너네도 안 심었니? 그치? 언제 자라 그거? 아, 그래? 2주? 2주밖에 안 돼?
네.
되게 빨리 자라네? 엄마.
이거까지 했더니 2학년 때 배웠다는 거야. 시험에 낼 게 없는 거야. 그래서 하나를 더. 아니 근데 뭐가 많아? 뭐가 많아? 어? 아니 근데 야 쉽잖아. 아니야, 쉬워.
쌤의 지지율이
어?
민심 떨어져, 민심.
어? 아, 괜찮아요. 다 떠나가세요. 그럼 바로 주어 못 온단 말이야. 그럼 뭐가 와야 될 것 같아 여기서? to로 할 거면 뒷문장에 얘가 와야 되는 거. 그래서 어떤 끼야? 주어 <laughs> 빠지고 나 욕 안 했어. 어떤 끼야? So as to도 마찬가지. 왜 이러는 거야? 알겠지? 없어 이제. 야, 이 딱 괜찮잖아 이 정도면. 뭐? 뭔데? 내줘. 왜?
아, 해양소방관.
오.
정말
어디다 써먹어?
쌤 어제 저녁 뭐 드셨어요?
어?
어제 저녁 뭐 드셨어요?
왜?
배고파서요.
아, 나 어제 저녁에 뭐 먹었지? 나 비밀이야.
다이어트 하신다며요.
아, 다이어트는 안 했어. 아니요. 도장. 아유, 도장 찍어줄게.
선생님 저 옷에다가 찍어주세요.
기다려봐.
안 돼.
어?
뭔가 나눠주시려고 한다.
맞아.
멈춰! 멈춰! 멈춰!
<laughs> 뭐래? 봐봐. 얘들아, 맞는 문장을 많이 사야 이기는 거야. 한 번 문장 사겠다. 500, 어? 600, 1000, 어? 1100, 1200, 1300, 1300, 1500, 1500, 1500, 39, 1500. 2번 문장 사겠다.
저요.
얼마?
100달러요.
100. 100. 100. 야, 모르지, 모르는 거지. 어? 2400. 2500. 2500. 진짜로? 3000.
정답 공개. 2번 틀렸어요. 그 다음 4번. 축하한다. 박수.
그럼 여기 이제 이렇게 하고 이 뒤꿈치를 했잖아요. 여기는 앞꿈치 이렇게. 그다음에 이렇게. 그냥 반대로 이렇게. 빨리 하네.
너 따라하는 게 맞나? 맞구나.
농사 잘할 것 같이 생겨.
쉬는 척해요.
수업을 안 하시면 어떡해요?
선생님 너무 공격적이에요.
이렇게 여기에 씨앗을 넣으세요.
아, 그래요? 쌤이 5개 줬어. 안녕하세요. 전 김입니다. 이거 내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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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농담하지 마세요. <laughs> 앞에 부탁도 했는데 출근하게 해주세요. 이사장님은 그렇게. 가정새 너무 예쁘다. 누가 꽃인지 모르겠다.
얘들아, 흙은 놔두고 통만 들고 갔다 와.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얘들아 봐. 그거 완성이야.
안 훔쳐가. 왜 훔쳐 그걸?
나 부직포 너무 높게 세웠나?
살짝 빼면 돼.
아, 붙는 거구나.
흙을 촉촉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물 좀 빼고, 그리고 더 물이 빠지도록 좀 밀고 있어. 뺄 수 있어. 빼봐. 누구야? 최.
학교 브이로그에 올려요, 쌤. 오랜만에. 약간 편집 되게 잘하던데, 근데?
아니야.
Grandma's special recipe, orange madeleines. You need
첫 번째. 이게 얼마나 과학적이고 체계적으로 만든 PPT냐면 위안을 주는 이모티콘 넣은 거야.
왜 과학적이에요?
아니, 그냥 아무 이모티콘을 넣을 수 있었지만 위안을 주는 느낌으로 어?
과학적은 아니잖아요.
아니, 그래도 저걸 찾아가지고 넣었잖아, 내가. 이거 내가 만드는 거지, 매번.
쌤 너무
야, 과학 그래, 근데 뭐 애들은 뭐 알기나 하나. 나는 그냥 흰 배경에 그냥 궁서체로 써올 거야. 봐봐, 얘 또 바뀌잖아. 이거 얘가 왜 그런지 알아? 카사바치 먹는 거야. 아, 진짜야.
모자이크.
아니야.
모자이크가.
아니야, 아니야.
뭘 먹는 거야 지금?
아니야, 근데 나는 그런 의도로 넣은 거야.
그거 보이나
오늘 중심 나온다.
오늘 짜장면이랑 탕수육.
맛있겠다.
아이, 따라하네. 어려운 걸로 바꿔야겠다. 못하게.
안녕, 우리는 3학년이야.
Timeless다, timeless.
아, 그래? 그럼
야, 이거
timeless.
룡룡스쿨 출연. 나도 룡룡스쿨 나왔다. 룡룡스쿨.
나나나나나.
준비할 필요 없다.
아.
SNS 스타 된다.
어, 씨!
편집.
이런 거 올려주셔야 되는데.
편집자 맞아, 이런 거 올려주세요.
아. 야, 그걸 왜 못 넣어?
야, 한 점 가자.
어. 왜 빠지냐?
오늘 왜 이렇게 애들 왜 이래?
다른 코털 아니야? 아기 고양이?
아. 아.
1분 동안 아무도 못 넣는데?
3점 되냐고 레인지.
입으로 넣는다, 야, 쟤는. 오.
아. D3 정도 싸줘야지.
그지, D3 정도 싸줘야지.
아니야.
아. 이게 낫냐? 레인지 되냐고. 넣을 것 같다, 이번에. 넣었다.
됐다.
나.
오.
쌀머리.
룡룡스쿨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